나라를 지키다 떠나지 못한 장군의 혼. 죽음마저 뛰어넘은 충심, 나라의 마지막 문을 지킨 장군. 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귀신에 대한 고정관념을 조금 다르게 바라보게 하는 전설입니다. 보통 전설 속의 혼령들은 억울함이나 원한 때문에 이승을 떠돌곤 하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조금 다릅니다. 원한이 아닌 너무나도 무거운 책임감 때문에 떠나지 못한 한 남자의 이야기. 나라의 가장 끝, 그곳을 지키던 성문 장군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에피소드 하나, 나라의 숨통, 그곳을 지키는 단 한 사람. 아주 먼 옛날, 나라의 북쪽 끝자락에는 작고 초라한 성이 하나 있었습니다. 겉보기엔 그저 낡은 돌덩이 같았지만 그곳은 적들이 수도로 향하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하는 나라의 마지막 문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이름 대신 성문장군이라 불리던 강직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구름대 같은 적군이 몰려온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원군은 오지 않았고 성 안의 병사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모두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장군은 칼을 뽑아들고 비장하게 말했습니다. 이 성이 무너지면 나라의 숨이 끊긴다. 그는 자신이 서 있는 곳이 단순한 성문이 아니라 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마지막 보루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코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에피소드 둘, 달빛만 남은 폐허 그리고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 전투는 처절했습니다. 사흘 밤낮으로 화살이 빗발치고 칼날이 부딪혔습니다. 장군과 병사들은 피투성이가 되어서도 성문을 등지고 싸웠습니다. 하지만 중과부적 도무지 상대가 되지 않음이라 했던가요? 화살이 바닥나고 칼날이 무뎌진 마지막 날 새벽, 성문은 끝내 뚫리고 성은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전투가 끝난 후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수많은 시신 속에서 장군의 시신만큼은 끝내 찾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날 이후 적막만이 감돌아야 할 폐허의 성터에서 기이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칠흑 같은 밤이 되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다급하게 달리는 말발굽 소리, 챙 마이너스 챙 마이너스 쇠와 쇠가 부딪히는 날카로운 파열음, 그리고 성벽 위를 끊임없이 오르내리는 무거운 발걸음 소리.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원한 맺힌 장군 귀신이 나타났다며 아무도 그 근처를 지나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에피소드 삼 노인의 꿈, 밝혀진 진실. 공포가 극에 달할 무렵 마을의 한 노인이 기이한 꿈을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안개 자욱한 성터가 나타났고 그곳엔 피 묻은 갑옷을 입은 성문 장군이 서 있었습니다. 장군은 노인을 보자마자 다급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적은 물러갔는가? 노인은 덜덜 떨며 그렇다고, 전쟁은 이미 끝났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제야 장군은 긴장이 풀린 듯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는 한참 동안 성 밖을 응시하며 조용히 혼잣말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아직은 내가 떠날 때가 아니구나. 잠에서 깬 노인은 무릎을 탁 쳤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장군은 우리를 해치려는 게 아니요. 전쟁이 끝났으니 다시 적이 올까봐 경계를 서고 있는 것이란 말이요. 장군은 죽어서 원한이 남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지켜야 할 자리가 사라지지 않았기에 죽음조차 잊은 채 여전히 그곳에서 보초를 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피소드 사. 귀신이 아닌 영원한 기억이 되다. 진실을 알게 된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성터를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성 아래 작은 제단을 세우고 해마다 정성껏 제사를 지내며 장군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장군님, 이제 편히 쉬십시오. 이곳은 저희가 기억하겠습니다. 사람들의 진심 어린 위로가 닿았을까요? 밤마다 들리던 다급한 말발굽 소리와 무거운 발걸음 소리는 점차 잦아들었고 성터는 다시 평화로운 고요함을 되찾았습니다. 전설 속 장군의 혼은 사람을 해치는 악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죽음조차 뛰어넘은 책임감으로 남은 존재, 끝까지 임무를 놓지 않은 숭고한 기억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전설 속 존재나 귀신을 무섭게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들 중 누군가는 이 성문 장군처럼 너무나 간절히 지키고 싶은 것이 있어 아직도 우리 곁을 서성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 밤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나요? 성문 장군의 묵직한 발자국 소리가 오늘따라 더욱 깊은 울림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공감과 댓글 부탁드립니다.